Term은 여기서 용어, like는 뭐뭐 같은. Social drinker라는 용어는 그 자체를 우리가 아마 사회적으로 만들어진 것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Social drinker, 사회적 음주가. 술을 마시는데 아, 나 친구랑 이렇게 사귀면서 인간관계를 위해서 술을 마시지. 그러니까 사회적 음주가라는 그 용어 그 자체는 그냥 사회적으로 만들어진 말이다. When a social drinker, social drinker가 사회적 음주가가 was caught drive drunk, 음주운전으로 was caught 붙잡히게 되었을 때 it was seen, 그것은 사회적 음주가가 어, 친구 관계 때문에 어, 나는 사회생활 잘해 이래서 술을 먹었단 말이야. 그리고 음주운전에 딱 걸렸어. 그럼 그것은 보여줄 수 있대요. As a single instance. 단 한 번의 instance 경우인데 bad judgment 나쁜 판단에 한 경우로서 보여줄 수 있대. 음주운전 걸린 게 in an otherwise exemplary life 모범적인, otherwise는 그렇지 않으면, 그러니까 다른 경우에는 모범적인 삶에서 나머지는 괜찮게 잘 살아. 아, 근데 술 먹어서 음주운전 요거 하나만 딱 잘못한 거 있죠. 싱글. 하나만 잘못한 것으로서 그것은 보여줄 수 있습니다. But 그러나 this was rarely the case. 이것은 rarely는 뭐 좀처럼 뭐뭐 하지 않다. case는 사실. 어떤 사건이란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사실. 근데 이것은 거의 사실이 되진 않습니다. 여기까지 나온 내용 정리하면 사회적 음주가란 얘기는 사회에서 만들어진 말이다. 사회 음주가가 음주운전에 걸리죠. 그럼 이 사람은 모범적인 삶을 사는데 단 한 번만 single bad judgment 판단을 잘못한 걸로 보여지긴 하지만 이게 아니다. Expert 전문가들은 like to point out 지적하고 싶어 한대요. Persons caught driving drunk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음주운전하다가 걸린 사람은요. Had probably 아마 dozens of times 여러 번 before 이전에 without incident 사건 이전에 여러 번 아마 했을 거다. 이 사람이 딱 걸린 게 아니라 이번 한 번이 아니야. 그 전에 여러 번 하다가 이번에 딱 걸린 거야. 라고 experts like to point out. 전문가들은 이렇게 지적하고 싶어 한대요. The language, 그 언어, characterizing 특징으로 하다. 이런 특정한 사람들을 음, 특징으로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social drinker, 사회적 음주가 어, 술을 먹어. 다른 생활은 아까 잘한다 그랬단 말이야. 다른 건 모범적 삶인데 한 번 실수를 잘못했어. 술 먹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특징으로 하기 위해서 선택된 그 언어는요. 그러나 나쁜 놈이죠. 술 먹고 음주운전하면. 근데 얘를 갖다가 사회적 음주가라고 이렇게 선택했어요. 그 언어 있죠. 그러나 그 언어는 reflect the blank way. 어, 방식을 반영하게 된대요. Society views them. 사회가 그들을, 술 먹은 사람들을 바라보는 어떤 방식을 reflect, 반영한다. 그러면은 단 한 번만 지금 잘못했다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얘는 어떻게 돼요? 그렇지 않다라 그랬죠. 이전에도 더 많이 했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런 그러나 들어갔죠. 근데 이런 음주운전 한 사람들 있죠. 이 사람들을 어, 묘사하기 위해서 선택된 그 단어 있죠. 이거는 사회가 그들을 바라본 어떤 방식? 여기서 여러 번 했다 그랬어. 근데 이렇게 되니까는 사회가 그들을 어떻게 보겠어요? 착하게 보겠죠. 나쁜 놈이죠. 그러나 사회는 얘들을 착한 놈으로 본다. 이렇게 되니까는 착한 거에 해당하는 뜻 찾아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오 번에 보면은 praiseworthy 들어갔고 praiseworthy는 칭찬, 어, 뭐 칭찬 이렇게 되죠. unwelcome은 환영하지 않는. 사회는 그들을 환영하지 않게 보는 거 아니고 칭찬하진 않죠. degrading은 이렇게 깎아내리는, 폄하하는, 무시하는 아니고 객관적으로 보는 거 아니죠. 그래서 forgiving, 너그럽게, 용서하게, 용서하는 마음으로 보는 방식을 갖다가 반영하게 된대요. 그 똑같은 것은 말해질 수 있대요. 단어 accident라는 단어에서 또 말해질 수 있는데 which was the common term. 그것은요. which가 가리킨 건 accident라는 단어는 흔한 용어래요. 자동차 충돌을 into the nineteen eighties, 천구백팔십 년대 자동차 충돌을 묘사하기 위해서 사용된 흔한 용어란 말이에요. accident는. An accident, 그 accident라는 말은 imply, 함축할 수 있대요. 불행한 신의 행동. 신이 일어나는 행동이니까 불가피한, 어, 일어날 수밖에 없는 불가피한 불행한 사건을 accident라는 말은 함축을 하고 있대요. Not something that could or should be prevented. 막아야만, 막아야만 하는 should, 막을 수 있는 어떤 것이 아니라 사고는 막아야 하는 거죠. 일어나게 해서는 안 되죠. 이게 아니라 어, 사고가 났다. 자동차 사고. 아, 나의 운명이었어. 이렇게. 그러니까 사회는 어떻게 돼요? 어, social drinker라는 용어나 accident에 대한 단어에서 하면 안 되는 건데 이거를 어쩔 수 없다. 불행한 거다. 얘네는 딱 한 번만 잘못했다. 그럼 사회는 얘네들을 어떻게 봐? 착하게 보죠. 너그럽게 보죠. 그래서 답은 일 번.